왕이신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2023년도 추수감사절은 잔치집이었습니다. 오전 11시 예배는 새생명 전도축제 3차 초청주일로 함께했습니다. 지난 여름부터 기도하며 부흥의 파도가 밀려오기를 소원하며 기도하며 전도운동을 펼쳐왔는데 그 대단원의 막을 내리는 날이기도 했습니다. 그 어느 때보다 풍성한 열매가 맺혀진 2023 새생명 전도축제였습니다. 34명의 등록자와 돌아온 이른 양이 있었고 25명의 방문자들이 있었습니다. 함께한 성도들의 기쁨이 매우 컸을 것입니다. 이제는 그들이 교회 생활에 안착할 수 있도록 더 많은 관심과 양육이 있어야 할 것입니다. 또 하나는 지난 1년 우리 삶을 이끄신 하나님께 감사하는 추수감사주일이었습니다. 성전을 가득히 메운 성도들과 함께 드리는 감사절 예배는 그 어느 때보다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감사로 충만했습니다. 금년 우리 교회는 코로나의 완전 회복을 넘어 큰 부흥을 경험하는 한 해였습니다. 여전히 많은 교회들이 코로나 이전으로 돌아가지 못해 어려움을 호소하고 있지만 우리 교회는 넉넉히 회복하고 부흥의 파도를 맞고 있습니다. 그것 하나만 생각해도 감사한 일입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의 생업과 가정 위에 부어주신 은혜도 크고 때론 시련, 환난, 실패도 있었지만 이겨내고 있습니다. 감사의 열매를 들고 나와 기쁨으로 드리는 얼굴마다 영광으로 빛났습니다. 저녁 감사절 가족 찬양 축제는 모두 16가정이 함께했습니다. 가족이 모여 찬양을 준비하여 드리고 1년 삶에 대한 감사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가정으로 발돋움하는 모습으로 보여져 하나님께 영광이 되기에 충분했습니다. 이벤트부의 수고가 돋보였고 늦도록 진행된 모든 행사를 마치고 돌아가는 얼굴에는 기쁨이 가득했고 은현교회 공동체라는 자부심이 가득했습니다. 감사는 행복으로 향하는 기차입니다.